잠시 후 한 시부터
침착하게 잘하고 있어.
자, 스탠바이.
그거 언제 편집해서 언제 올리는 거예요?
후, 춥다 추워.
환승입니다. 환승입니다.
어디로 가야 되지? 여기?
자, 오늘 크로스핏 대회 나가는데 소감이 어떤가요?
아직 안 떨리는데 좀 이따 떨릴 예정입니다.
네, 왜, 왜, 왜 떨릴 예정이시죠?
첫 오프라인 대회이기도 해가지고 저번 주에 하이록스 갔다 왔는데 이렇게 크로스핏 대회는 처음이라 좀 떨릴 예정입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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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밥도 잘 챙겨드셨어요?
네?
밥도 잘 챙겨드셨어요?
아침 그냥 가볍게 먹었고 잠을 잘 못 잤어요, 잠을.
네. 아, 아, 잠이요?
네.
그래도 잘 할 수 있으시죠?
네, 그럼요.
오케이, 좋습니다. 파이, 파이팅입니다, 파이팅.
파이팅.
오케이.
음.
<laughs>
자, 스탠바이 일 분 전.
나. 진짜? <laughs> 나 몰랐어.
어? 어, 근데 두껍긴 하네. 아, 또 두꺼운 것 같은데? 아닌가?
내려놓는 게 빠르잖아요. 들어가면 다시 끌고 내려와요.
분신술. 쫄지 말라고.
쫄아 나는.
개쫄았구만 지금. 뭘 안 쫄아.
침착하게 잘하고 있어.
이용해서 데드리프트와 스쿼트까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숨 쉬고.
자, 바로 시작해볼게요. 과연? 준비됐어? 오케이, 준비됐나요? 예!
좋아, 좋아.
좋습니다.
지금 숨 쉬고 차분하게.
아, 파워칼에서 무리를 아래에 세팅하면 이렇게 위에도 할 수 있지만 이번에 아래에 세팅해갖고 데드리프트 해볼게요. 천천히 내려가고요. 다리는 무릎 아래에 있죠. 다시 정면이고요. 천천히 올라오세요. 준비됐으면 deadlift. Two and two. 좀 더 빠르게. 오케이, 그리고 무릎 사이로 들어오면서
마지막이야! 마지막이야!
one, one, two 아래 동작. 오케이, 오른쪽 옆에 있는 네 발을 사용해서 저항을 조절할 수가 있어요.
다 왔어!
여러분들도 기회가 되신다면 정확한 바꾸면서 운동하시기 바랍니다.
거의 하나 넘지. 걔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!
아래에서 당기기. Oh yeah. 이, 오, 오, 육, 칠, 팔, 두 번 더. 오케이, one more time, 한 번 더.
오 분 경과.
오케이, 이번에 세 번 남을 거예요.
기훈이 형 원래 잘
세 번.
올라와, 올라와!
오케이. 요!
끝났어?
보도록 하겠습니다.
걔 유지해! 좋다!
잠시 후 한 시부터 비올 비아이 삼공일 아트코드 부스에서 클라이밍 국가대표 천종원 선수의 팬사인회가 진행될 예정입니다. 참관객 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잘한다. 오케이, 호흡하고. 아이.
네, 이 경기 이 분 지나고 있습니다. 이 분 삼 분.
지금 일 등입니다. 아이, 잘한다. 좋다. 잡아, 잡아, 잡아. 좋다. 그렇지. 나이스. 얘 기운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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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 아이, 좋다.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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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 영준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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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 마지막.
육, 오, 사, 삼, 이, 일, Let's go!
오케이, 다른 사람 신경 쓰지 마, 신경 쓰지 마. 할 거해. 오케이, 강지우 화이팅! 확실하게 밀어! 확실하게!
육 분 경과, 육 분 경과. 체력적으로 이제 가장 큰 부담을 느끼는 구간을 지나고 있습니다.
안 밀려, 안 밀려.
자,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는 선수들을 위해서 다 같이 화이팅!
화이팅! 강기훈 할 수 있어! 쫄지 마! 이겨내! 이겨내! 신경 쓰지 마! 신경 쓰지 마! 할 거해! 좋아, 호흡해, 호흡해, 좋아. 오케이, 집중해, 집중해. 괜찮아, 괜찮아. 기훈 타임캡 삼 분 남았다, 삼 분. 해보자, 해보자. 해보자, 해보자. 마지막이야, 마지막이야. 이겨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팔 쭉 펴, 밀어, 밀어. 좋아. 좋아, 좋아. 다 왔어, 다 왔어. 좋다, 나이스.
남은 시간 삼 분. 남은 시간 삼 분.
잡아, 잡아야 돼. 오케이, 열 개, 열 개. 기훈이 빨리만 끝내면 잡을 수 있어요. 영준이 빨라가지고. 강기훈 할 수 있어! 졸지 마! 옳지, 하나. 어이, 둘. 아이, 셋. 좋다! 좋아! 좋아! 잡아, 잡아! 강기훈 잡아! 이겨내! 이겨내! 잡아! 잡아, 잡아! 좋다! 남아, 남아. 많이 남아. 할 수 있어.
Last two minutes.
잡아! 아, 결승 개퍼졌습니다. 잘했어.
햄프에서 개퍼.
잘했어. 이제 더 하면 되지. 보완하면 돼. 잘했어. 뭐해? 나 여기 나갔으면은 아직 나 혼자 하고 있어. 잘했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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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, 여기는, 여기는 이 등 팀. 어우, 신난 건 꼴보기 싫어요.
선재 코치님, 저 이 등 했습니다.
이 등. 아, 몇 초 차이로.
벤치.
아,
벤치 갈고 하겠습니다.
근데 한, 근데 한 십 초?
십 초.
이 등. 여기, 여기 팀도 오 등? 오 등, 사 등 한 것 같은데.
에.
잘했어.
잘했어.
우리 진짜 잘했어.
잘했어.
내년에 이 등 하면 되지. 같이 나갈까? 내가 좀 실력 길러올게. 기다려봐. 잘했어. 그쵸? 예. 아, 웃어, 웃어, 웃어. 웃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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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웃어. 웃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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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웃어. 크로스핏은
헤비 트레이닝.
아쉽습니다. 오늘 고생했어요. 헤비. 이 등 했다고 아주 신났어.
컷! 이제 대회 마무리하고 육 등으로 마무리했습니다. 쌍둥이는 이 등으로 마무리하고 아직 좀 더 부족해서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정말 뭔 족발이야.
개파졌습니다.
치킨 먹자.
아, 난, 나 아무거나 먹어도 돼. 야, 뒤에 국내 맵단장 치킨.
솔직히 마음 같아서 그냥 역전 하나 까가지고 얼음, 얼음 살맥주 그냥 개부시고 싶긴 한데.
치킨이 먹고 싶다고 하는데 좀 머네 한 거 있지. 그런 거를 느자고 없는 쉐이크라고 합니다.
아, 고생하셨습니다. 이 등 축하드립니다. 축하드립니다. 축하합니다.
아니, 사람 진짜 많아.
아 진짜. 아, 저는 아, 아까 있을 때 구칠구칠 선생님이랑 같이 있었어.
구칠 선생님?
정혁이 형이 왜 거기 있던 거야?
정현 운동 끝나고 놀러 간 거야.
그냥?
정현이 형 그런 거 그런 거 잘 찾아봐. 어디까지 난 어디까지인지 모르는데. 어? 이거 어디까지인지 모르는데. 그래가지고 정현이 형도 있었고 우리 형들 많이 갔더라고.
나는 안 나왔으면 좋겠는데.
야, 내 출연료 주냐? 어? 출연료 좀 주냐? 출연료 좀 주냐? 나 나오잖아.
짠할까요?
자,
아, 잠깐만. 신일호 회장님께서 한마디 하셨습니다.
진짜 뭐해? 마셔 그냥.
오지게 마셔라.
오지게 마셔라.
에이.
얘가 얘가 헌신하게 해준 거.
있어, 이다. 와, 오빠, 유튜브로 하면 유튜브로 못 쓰야.
아니 나 몸이 몸이 이상해졌어. 왜 아파? 뭐?
류현진처럼 커지고 좋지 뭐.
아니, 류현진 팔 년인가 계약했던데?
몇 살이냐 류현진?
근데 이게 프로는 계약이 끝나야 은퇴를 할 수 있어. 전에 은퇴할 수 있어.
남은 계약하면 안, 계약, 남은 연봉 안 받고 계약금이, 계약금이 그 연봉 있잖아.
아,
총액 백팔십억. 백팔십, 총액이 백칠십억, 백팔십억에 계약금은 바로 턴으로 주고 연봉, 남은 연봉 안 받는 거야.
노래 뭔데?
아, 뭐 노래방 한번 갔던가?
들어가자.
둘이 노래방 간 적 있어요? 에? 에? 아, 못하는 수준이 아니에요. 못하는 수준이 아니야. 금지 수준이 아니에요. 근데 노래를 새로 만들고 있어. 내, 노래를 발명하고 있어. 발명. 존나 열심히 불러요. <laughs> 존나 열심히 불러요.
왜 아는 척하냐고.
왜 이렇게?
아, 진짜. 네, 진짜.
왜 안 척하냐니까? 왜 안 척해? 왜 안 척해?
맛있어? 맛있어?
뭔데? 야, 한잔 해라. 하나 해라. 하나 해라.
잘한다.
하나 해라. 용돈이야, 용돈.
노래방 찾아볼까?
아, 노래방 갈 거야?
아, 너무 너무 취 너무 취한다. 아.
재밌다, 야.
겁나 많아. 겁나 많아.
야, 이것도 줘?
미안해 굴복이 무섭다는 걸 그런 걱정하더라도 난 이미 펄펄 펄 보고 싶은 그대 얼굴 저 붉은 노을 닮아서 슬퍼지는 걸. Oh baby baby 다 지나간 시간 우리가 함께한 추억 잊지 말아줘요. 눈을 감아 소리 없이 날 불러준다면 언제라도 달려갈게요. 난 너를 사랑해. 이 세상에 너뿐.
현재 시각 이제 저녁 열한 시 정도 됐고요. 어, 이제 일정 마무리하고 집에 도착해서 씻고 하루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 현재 시각 이제 저녁 열한 시 정도 됐고요. 어, 이제 일정 마무리하고 집에 도착해서 씻고 하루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